거지 이거. 어? 너가 알아서 자를 거지? 우리 제일 신났습니다, 그죠? 어. 어때?
오, 오 감성이야, 감성 예은아.
자연스러워.
어. 갬성.
이거 맞아?
갬성이야, 갬성.
야, 나 이거 타고 싶어.
너무 무서운데? 관종이야.
근데 뭐냐, 뭐냐.
<laughs> 여러분, 여러분 입장했는데요.
아, 이상한 것들이야, 이상한 어, 베이비 진짜 귀엽다. 어.
되게 짜게 씻었어요.
뭐라는 거야.
운행하는 게 없고요.
야, 그래서 저기 꽃 있어, 꽃. 꽃, 꽃 한번 비춰드려.
개빡쳐요. 와. 안녕하십니까들.
아, 장군감이네요.
우리 귀엽지? 나도 알아.
야, 지금이야, 지금. 지금 너무 멋져, 너무 멋져, 너무 멋져. <laughs> 학교에서, 학교, 학교에서. <laughs> 야, 소리 안 나. <laughs> 와, 멋있다! <laughs> 그만해. 존나 연기를 해. 어?
너도 해줄 거야?
나 안 해.
너 저기. 저 아래 와서 아껴, 아껴.
뭐를 아껴?
배터리를. 어, 신난다.
네 배터리 있잖아. <laughs>
들고 다니면서 하자.
고마 싸웠어. 뚝딱 뚝딱.
그냥 무서우면 바로 내려. 난 진짜 잘 잡을 수 있어. 진짜 너 안 무서워?
바이킹?
안 무섭고.
난 바이킹 제일 무서워.
그지? 난 무서운 게 이 핸드폰 케이스가 빠질까봐.
난 바이킹 제일 무서워.
좀 이상해.
내 말 듣고 있냐?
<laughs> 어.
핸드폰 사용하는 행동하지 말래.
내 말 듣고 있냐 이날 바이킹 하면 그지 않냐? 내 말 듣고 있어?
어.
<laughs> 대답해.
와.
와!
와.
와, 나 무서워. 날
나 아이스 좋아한다. 내거 아이코스 하는 건데.
가사를 몰라. 기억 속 여행에.
아, 나 심장 심장 녹아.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우와! 아, 뭐야. 너 이게 나, 나약해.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나 무서워. 무서워.
야, 핸드폰 넣으래.
무서워. 넣을 수 없어, 이제.
어.
무서워. 나 내리고 싶어.
여기 타는 사람 누군데?
아, 무서워.
너무 잘 타는 거 맞아.
이 정도 괜찮아, 이 정도 괜찮아.
느껴질 때가 진짜 무서워.
Clear.
<laughs> Clear, clear.
Clear.
간다! 가! 진짜 예뻐. 와, 대박.
야, 간다, 간다, 나 무서워.
아직 안 가잖아.
갑니다. 주고 싶어.
그릇하기?
클리어.
클리어.
갑니다, 갑니다.
어, 자전거 소리 몰라? 아, 제목은 들어봤다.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하나 없는 건 쓸까? 와!
Moving, moving.
필요하다는 걸 알아. 난 너무 이상적이야.
봐봐, 클리어.
아이스크림 찾기.
어, 근데 숟가락.
그냥 이따 주시겠지.
어지러워 왜?
다 먹을 수 있어 이걸?
역겨워 착각하지 마. 만날게. 여러분, 저희 지금 개빡치는 일 있어요.
저희 호갱 당할 뻔했어요, 호갱.
저희 프라페 샀는데 아이스크림 안 준다, 아니 스푼 안 준다는 거예요. 근데 염병 다른 사람들 손이 보니까 스푼 먹고 있는 걸 제가 달라 그랬어요. 개빡침.
용감하죠?
먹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 아세요? 유주승려. 출발합니다. 안 누르고 있었어. 존나 재미없냐. 이렇게 난 있는 거야.
이렇게 난
가사를 몰라. 잊지 못한 너의 수많은 얘기. 아, 아쉬워. 나만의 비밀. 왜 이래 나 이제 가버린 걸까.
갈까? 어, 뭐야,
갑니다. 어, 나 무서워, 예은아 이거.
내려, 내려, 내려.
야야야야야야야.
이렇게 너 남자친구가
롤러코스터예요.
이렇게
널 빠질 순간.
아, 미안, 어깨가 빠질 뻔했네.
어깨 맞아.
어깨가 존나. 아, 클리어, 클리어.
티켓통 열차. 안녕. 와, 우리 용감해.
Wow!
용감해. 와우. 나 지금 긴장했어.
I'm so nervous.
와, 대박이다, 여러분.
야, 대박 무서워. 미쳤나봐.
지금 해, 해가 떴어요.
야, 모기야, 이건 뭐야?
지금 해가, 모기, 뭐야, 뭐, 모기 뭐야? 어, 모기, 모기에, 모기 뭐야, 모기에.
야야, 사진 주자.
유혈 사태. 뭐지, 이거?
블랙, 블랙홀, 블랙홀, 이거 클리어.
이거 무슨 블랙홀. 클리어.
응애.
응애, 응애.
같이 눈치만 볼 거니 멜로 말이야 니마.
어, 왜 이래.
다가오지 마. 지금 내 손을 잡아.
신난다. 이 분위기 못 잃어.
어, 못 잃어. 나도 모르게 아, 대박이야, 미친.
아,
떨리고 있잖아.
네, 여기서
언제까지
앞쪽으로.
네 맘을 말해봐. 상처 피우지 말란 말이야.
야, 네가 좋아할 때 네가 좋아해야 돼. 알지?
네가 좋아.
정말 못 견딜 만큼.
어, 나 좋아, 좋아. 사랑이 온 거야.
너와 나 말이야.
아!
아, 제길.
락스타 카페 클리어. 클리어. 널 위해 그렸던 그 말. 왜 이렇게 보이는 건지 남자들 누구
많고 많은데
아니 사실 난 우릴 자꾸 상상해 수상해. 가사를 잘 모르겠어요. 또 생각 같은 많이 많이 좋아해.
얘 잘 찍을 거였나?
이거 왜 찍는데? 미친 아무것도 없잖아. 씨. 아무것도 못 찍으래.
라바 두 번째 클리어.
Gimme gimme 사랑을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블랙홀 이천 두 번째 try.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님이 만드신 건가?
<laughs> 구름 말이지?
그의 솜씨는 정말 대단해. 와, 죽음이야.
어디 비행기가?
어, 모기 모기 어 모기 어 모기.
어, 어, 모기 있어. 어, 모기 떼가.
블랙홀 이천 두 번째 try clear.
어디서 나오는 거야?
회전목마 같아. 와, 배경이 노래 미쳤다. 안녕.
우와, 진짜 예쁘게 나온다.
와, 너무 이쁘다. 간다.
아, 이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구나.
이리야.
뽕아 클리어.
클리어.
있습니다.
오, 깜짝아. 와, 무아지경, 무아지경. <laughs> 고비는 자유예요.
어, 용감해.
너, 너,
오늘의 용감한 사람. 저 아이.
나 깜짝 놀랐네, 진짜.
진짜. 안녕.
그건 클리어야.
어. 와, 예쁘다. 아, 끝났어. 아, 끝났어.
너무 아쉬워하지 말아요.
아쉬워요.
우리 마지막으로 하나 더 살까?
그래.
바이킹. 오늘 하루 어땠습니까?
정말 재밌었고요. 진짜 뽕 뽑았고.
네.
오토파리?
끝인가요?
예.
이거.
앉아주세요.
너 배 많이 고파? 안 고파.
파이팅 안전바 생각보다 강한 힘으로 내려옵니다.
뭐 먹냐 우리?
고개 숙이는 위험한 행동 삼가해주세요.
샤브샤브.
제가 가리키고 있는 왼쪽 손님부터 손 머리 위로 만세해주세요.
이동할 거야 그러면? 샤브샤브 아니면 아니요. 이제 그만해도 돼. 너 또 슬퍼.
이걸 약간, 약간 동영상을 캡처하는. 빠빠빠. 빠빠빠빠빠빠.